그러면 학생들 따라서 거기 문으로 안으로 가서 여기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양쪽 입장을 원하시면 저쪽 안에 대기하고 있는 학생에게 미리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발작이 봐. 야, 미쳤다. 저걸 어떻게 라이브로 해?
저희 밴드부는 중앙고 이번에 창체 동아리로 만들어진 뮤즈 밴드부이고 인원수는 여기 온 8명보다 좀 많지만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밴드부입니다. 선정 이유는 경화여고가 기독교 학교인 걸 알고 있어서 CCM을 꼭 하고 싶어서 Nothing is Impossible이랑 다른 CCM을 가지고 왔는데 CCM을 못하게 돼서 챔피언이랑 오랜 날 오랜 밤, 캐논락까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떨리고 무대 공포증이 아직까지 떨리는데 저희 팀원들이 하도 너무 잘하는 친구들이어서 팀원들 믿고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특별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세계 최강국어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오늘 학생들 무대 관람 소감. 선생님이 오늘 첫 무대 열었는데 오늘 헤어지자 말이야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목이 요즘에 수업하느라고 너무 목이 많이 쉬어갖고 네, 좋게 들어줬는지 모르겠네요. 감히 우리 학교 학생들의 장기자랑, 뭐 춤, 노래 이런 것들은 그냥 당장 연예계에 데려다 놔도 뭐 어떤 아이돌보다도 잘하겠다. 경화 아이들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다 잘하니까 공부도 잘하고 인성도 좋고 역시 잘하는 아이들은 뭐든 잘한다. 감히 명문 경화의 대표 학생들이다. 이렇게 여러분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준비한 무대들 잘 마음에 만족했는지 모르겠네요. 선생님 보기엔 너무나 훌륭했거든요. 하여튼 고생 너무 많았고 이 영상 통해서 또 후기 남기려는 것 같은데 영상 촬영해서 편집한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생 많습니다. 다들 경화 화이팅!
많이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결과가 잘 나온 것 같고 호응도 좋아서 굉장히 즐겁게 무대 마쳤습니다. 팀 멤버들 중에 학생회도 많고 방송부도 많고 이래서 연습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는데 그 점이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이돌이다라고 생각하고 얼굴에 철판을 깔고 올라가자라고 생각하고 올라갔습니다.
엄청 떨리고 노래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선정한 노래여서 많이 떨렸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호응해주시고 저희 반 친구들이 많이 응원해줘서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기쁘고 또 상까지 받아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 지금까지 낳고 길러주신 아버지, 어머니, 또 저기 친가 친척분들, 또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 또 예, 우리 사랑하는 2학년 7반 학생들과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얘기해.
사실 네, 좀 울컥하네요.
와, 너무 더워.
이 마음을 정의할 수 없는 것 같고 저도 마찬가지로 선생님 아버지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 열심히 해주신 저희 선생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2학년 7반.